스포츠 중에서는 처음부터 넘어지는 법부터 가르쳐주는 스포츠가 있습니다. 유도는 처음 배울 때 낙법을 먼저 가르쳐주죠. 넘어지는 법부터 가르칩니다. 또 스키랑 스노보드도 처음에 넘어지는 법부터 가르쳐주죠. 넘어지는 법부터 가르쳐주는 이유는 넘어질 때 크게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다시 쉽게 일어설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충격을 최소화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내가 하는 분야에서, 내가 하는 일이나 여러 어떤 관계에서 우리가 실수하거나 아니면 실패하게 될 때 그게 넘어지는 거죠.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질 때에 우리가 다시 일어서려면 충격을 최소화하는 넘어지는 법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함께 오 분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실수하고 실패하는 것을 되게 못 견뎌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거를 우리가 되게 특수한 상황이라고 규정짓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수하고 실패하는 게 이게 통상적인 게 아니라 특수한 것이다, 그렇게 규정을 짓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더 잘 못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실수와 실패에 대해서 면역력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야. 이게 사람 사는 모습이야. 이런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넘어져도 크게 다치지 않아요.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오히려 더 금방 쉽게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삼국지 좋아하시나요? 삼국지에 보면은 조조가 부하 장수가 전투에서 패배하고 그러고 돌아왔을 때 그를 위로해주죠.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승패는 병가지상사다. 전투에서 이기고 지는 거는 군사한테 있어서는 늘 평범하게 일어나는 일이다. 그러니 크게 낙심할 필요 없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각자 자신의 분야에서 각자 자기들이 하는 일 속에서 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우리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통상적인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우리가 분명히 해둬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은 아주 철두철미하게 율법을 지켰죠. 그들은 율법에 있어서 조금의 실수나 실패도 용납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게 율법입니다. 인간이 실수하고 실패하는 존재인데, 그게 인간인데 실수란 없다, 실패란 있을 수 없다, 그런 메시지로 사람을 코너로 몰아가죠. 그게 율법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무엇인가요? 너는 실수한다, 너는 실패한다, 너는 완전하지 않다, 이거잖아요. 너 스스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어서 들어와라. 이게 결국 복음의 메시지지 않나요? 정말 실수와 실패를 용납하지 않으려고 하는 삶의 자세, 철두철미하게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 그런 삶의 자세가 오히려 우리를 불행해지게 만들고요, 내 주변 사람들까지도 불행해지게 만듭니다. 실수와 실패는 늘상 우리 곁에 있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는 실수하고 실패한 것을 빠르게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하고 실패할 때 그 심리 속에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은폐하려고 하죠. 아니면 그게 내 실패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실패, 다른 어떤 이유에 의한 실패로 돌리려고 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부끄러워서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내 자존심이 상해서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자꾸 그렇게 행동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크게 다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스키나 스노보드 탈 때 내 자세가 무너지면서 넘어질 것 같을 때 그때 일부러 넘어지는 거잖아요. 안전한 자세로, 내가 배웠던 자세로 넘어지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넘어질 때 그 순간 그 넘어짐을 내가 스스로 받아들이는 그 의지가 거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유도도 넘어가는 그 순간 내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안전하게 그 넘어짐을 받아들이는 거, 그게 안 다치는 거잖아요. 뭐든지 항상 버틸 때, 그럴 때 사람이 더 크게 다치는 겁니다. 실수와 실패가 분명한데, 지금 넘어진 게 분명한데 끝까지 내가 아닌 것처럼 버티려고 하다 보면 나중에 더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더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더 부끄러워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충격이 더 크겠죠. 다윗을 한번 보세요. 왕의 그 직권을 남용해서 밧세바를 궁으로 불러들여서 동침했죠. 하필 밧세바가 임신했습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숨겨보려고 그 남편 우리아를 데려오죠. 그리고 부부가 같이 합방하도록 귀가 조치를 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 우리아가 절대로 집에 안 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결국 남편을 죽이고 합법적으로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분명히 자기가 실수했는데, 잘못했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게 더 큰 실수와 더 큰 범죄로 이어지게 된 거죠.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됐나요? 나단 선지자 앞에서 완전 망신당했잖아요. 다윗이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회개한 게 참 잘한 거지만, 만약 다윗이 애시당초 빨리 이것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회개했다면 이렇게 크게 망신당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실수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통상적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쉽게 툴툴 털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시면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완전히 실패하고 넘어지고 쓰러져서 소망이 없던 그 유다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예요. 완전히 쓰러졌을 때 우리를 다시 일어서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완전히 쓰러져서 소망 없는 백성조차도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붙잡는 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입니다. 그 은혜 붙잡고 여러분 항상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어질 때 우리가 잘 넘어져야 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게, 그게 잘 넘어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